권한대행이 헌법재판관을 지명했다고? 지금 헌법재판소에서 사상 초유의 가처분 심리가 진행 중입니다. 윤석열 탄핵 이후 대통령 권한대행이 된 한덕수 국무총리. 그가 헌법재판관 두 명을 지명하면서 거센 위헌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겁니다. 헌법 어디에도 권한대행이 헌법재판관을 지명할 수 있다는 규정은 없습니다. 대통령 고유 권한을 선출되지 않은 대행이 행사한 것, 이게 핵심 쟁점입니다. 그래서 헌법소원이 쏟아졌습니다. 이렇게 임명된 재판관이 헌법재판을 하면 공정성은 어떻게 담보하냐? 우리는 헌재 재판을 받고 있는 당사자다. 이건 기본권 침해다. 이 사건의 주심 재판관은 바로 마은혁입니다. 윤석열 탄핵 심판에서 탄핵 인용 의견을 낸 인물이죠. 그래서 이번 가처분 결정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헌재는 두 가지를 판단합니다. 일. 한덕수의 지명 행위가 헌법 위반인가? 이. 위법한 지명을 통해 임명된 재판관의 판결은 공정한가? 결론은 늦어도 사월 십팔일 문형배 이미선 재판관 퇴임 전엔 나와야 합니다. 왜냐고요? 구인 체제에서 결론 내려야 공정성 시비를 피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가처분이 인용되면 한덕수의 재판관 지명은 즉시 정지되고 각하되면 위법 논란 속 재판 진행 혼란은 더 커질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우리의 헌법과 재판의 공정성을 지킬 마지막 보루가 시험대에 올라 있습니다. 알고리즘이 헌정을 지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